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장성현가곡교실 시작을 하겠습니다. 이 시간 아주 특별한 곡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임승천 시 박영란 작곡 이응과 아리랑이라고 하는 가곡입니다. 이응과 아리랑, 처음 들으시면 이응이 무슨 뜻인지 의아해 하실 것입니다. 이응은 우리 한글의 자음 이응을 뜻합니다. 그러면은 시인이 이 이응과 아리랑 이 가곡의 가사를 쓰게 된 배경을 말씀을 드리죠. 이 가사를 쓰게 된 것은 아름다운 우리 한글 사랑을 배경으로 해서 반복의 음악성을 살리는 데 있습니다. 한글의 자음과 모음 중에서 음악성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음은 유성음이 되겠습니다. 특별하게 유성 자음은 모든 자음 중에서 니은, 리을, 미음, 이응입니다. 이 자음은 성대를 울려주거나 또 흘러가는 그런 흐름 소리가 되겠습니다. 우리가 잘 아는 고려가요 청산별곡은 리을음과 이응음의 반복 교차로 음악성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인이 여기에 착안을 해서 이 가사를 쓰게 된 것입니다. 시인은 이 가사를 쓸 때 우리 민요인 아리랑도 염두에 두면서 행마다 첫 구절을 이응으로 시작하는 우리말을 찾아서 가사를 완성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 단어들이 아리랑, 아름다운, 아침, 언제나라는 이응으로 시작되는 단어가 사용되게 된 것입니다. 특별하게 우리 민족의 음악이라고 할 수가 있는 아리랑이라는 이 단어가 가장 많이 들어가게 되었고, 그리고 아름다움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과 사랑이 함께 쓰이게 된 것입니다. 네, 정말 참 기발하고 아이디어가 참 아주 좋은 그런 가사입니다. 특별하게 박영란 교수가 작곡을 했습니다. 다른 한국 가곡에 비해서 기교적이고 다소 난해한 가곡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특별하게 이 마지막 부분에 하이씨라 그러죠. 성악가로서는 정복하기가 힘든 이 높은 도가 되겠습니다.
이 high C까지 소리가 나는 곡입니다. 아마 우리 한국 가곡 중에서 high C까지 나도록 만든 가곡은 제가 별로 알지를 못하겠습니다. 그만큼 이 가곡이 극적인 소리로 끝내게 되는 가곡입니다. 마치 오페라 아리아를 연상시키는 곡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영으로 시작되는 이 자막 가사를 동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이 가사를 이제 운율대로 올리는데 잘 보시면은 이 가곡에 대해서 충분하게 이해를 하실 것입니다. 네, 그러면은 우리 한국 가곡 중에서 너무나 독특한 가곡, 임승천 시 박영란 작곡 이응과 아리랑, 네, 이 곡을 소프라노 유소영 교수의 목소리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
아름다운 그대 눈동자, 아름다운 그대의 눈길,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내 사랑. 아침이면 떠오르는 아름다운 그대 모습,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내 사랑. 아름다운 내 사랑, 언제나 보고 싶은 그대여. 아리랑 아리요 내 사랑이여.
아름다운 그대 눈동자, 아름다운 그대의 눈길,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내 사랑. 아침이면 떠오르는 아름다운 그대 모습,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내 사랑. 아름다운 내 사랑, 언제나 보고 싶은 그대여. 아리랑 내 사랑이여. 아리랑 아라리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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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.